자, 이제 상속세율과 산출세액을 들어갑니다. 상속세율은 사실은 증여세율하고 같죠. 그래서 뒷부분에 증여세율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 겁니다. 자, 5단계로 나뉩니다. 1, 2, 3, 4, 5단계로 나뉘고요. 1억까지는 10%고요. 그 다음에 1억에서 5억은 20%, 5억이 넘어가서 10억까지는 30%, 10억에서 30억은 40%, 30억 넘어가면 50%, 이렇게 초과 누진 과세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여기 50억 원 과표다. 과표가 뭐예요? 좀 전에 우리가 배운 공제를 다 뺀 게 과표입니다. 과표가 50억이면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. 원래는 1억까지는 10%니까 여기가 1,000만 원입니다. 1억에서 5억은 4억이잖아요. 20%니까 8천만 원이에요. 5억에서 10억은 5억이죠. 30%니까 1억 5천이에요. 여긴 20억 구간이에요. 20억에 40%니까 8억이에요. 30억에서 50억이라고 제가 말했으니까 20억에 10%니까 10억입니다. 이렇게 1,000, 8천, 1억 5천, 8억, 10억을 다 더해야 돼요. 이걸 다 더하면 20억 4천만 원이 나옵니다. 근데 이거 다 더하려니까 귀찮잖아요. 힘들고. 그래서 이 누진 공제액이라는 개념이 생긴 겁니다. 이건 계산을 도와주는 숫자예요. 무슨 얘기냐? 똑같이 50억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5구간으로 나눠서 계산하지 않고 50억 곱하기 50% 빼기 4억 6천. 누진 공제니까 뺀다는 얘기예요. 하면 20억 4천만 원이 똑같이 나와요. 예. 그래서 단계별로 한 방에 계산해도 단계별로 계산하는 값과 동일한 값이 나오도록 미리 만들어준 값을 누진 공제액이라고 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표를 보고 여러분께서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1억까지 10%, 5억까지 20%, 10억까지 30%, 30억까지 40%, 30억 넘어가면 50%가 세율이고요. 구간별로 계산하는 게 원칙이나 한꺼번에 계산하고 싶으면 이 누진공제액을 활용하면 된다라는 겁니다. 오케이? 예. 자, 그 다음 세대생략 가산액과 산출세액. 그러니까 우리가 자, 한 번만 볼게요. 공제를 뺐어요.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? 과표. 그럼 과표에서 세율을 곱했어요. 그럼 뭐라고요? 이게 산출세액이에요.
그러니까 이 단계는 여러분께서 좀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. 공제 빼면 과표 곱하기 세율을 산출세액이라고 한다. 산출세액이라고. 그런데 산출세액 다음에 산출세액계라는 단계가 있어요. 그럼 이 산출세액계라는 단계는 뭐까지 계산한 거냐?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세대생략 가산액을 더한 게 산출세액계입니다. 세대생략 하는 거 여러 번 설명드렸죠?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상속받는 거. 자, 보시죠. 상속인 또는 수유자가 피상속인의 자녀를 제외한 직계비속. 그러니까 뭐 손주 아니면 뭐 심지어는 증손주도 가능하겠죠. 인 경우에 상속세 산출세액 여기까지 계산한 거에 30%를 할증한다. 그런데 만약에 미성년자가 20억 원을 초과해서 상속받으면 40%를 할증한다. 근데 요거는 뭐 상속이나 증여나 다 똑같다 그랬습니다. 민법상 대습상속의 경우, 아, 오랜만에 들어보는 중요한 단어네요. 대습상속. 대습상속이 뭐였습니까? 와, 요거 한번 써볼까요? 기억하시나요? 2 곱하기 3 곱하기 2 외우라 그랬죠. 대습상속하면. 자, 뭐였습니까? 누가 직계 비속 또는 그 형제 자매가 어떤 경우에 먼저 사망했거나 선사망이거나 상속 결격이거나 또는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동시사망일 경우에는 누가 이 사람들의 직계 비속 배우자가 대신 받아가는 게 대습상속이라고 했죠. 즉 무슨 얘기냐면 대습상속은 어쩔 수 없이 먼저 돌아가셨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. 아버지가 상속 결격 사유에 해당돼서 어쩔 수 없이 건너서 받는 거예요. 동시사망이어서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 돈을 내가 받게 생겼어요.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받는 경우에는 할증 적용하지 않는다 이거예요. 그런데 대습상속이 아닌 경우, 예를 들면 자, 이 세 가지가 아닌 경우 시험에 제일 많이 내는 게 뭐라고요? 상속 포기라 그랬죠. 만약에 대습상속이 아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상속을 포기했어요. 그래서 손주가 받아요. 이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넘어간 게 아니죠. 아버지가 일부러 아, 나 포기하고 오히려 네가 받는 게 더 효율적이겠다 하는 거죠. 이럴 때는 할증한다 이거예요. 30% 또는 뭐 40%.
한다 이거예요. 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쩔 수 없이 받는 경우에는 30% 더하지 않고 어쩔 수 없이 받는 게 아니라 고의로, 뭐 포기도 사실 고의잖아요. 예, 이럴 때는 이제 대수상속의 반대말이 본위상속입니다. 이때는 할증을 한다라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래서 산출세액과 산출세액계 사이에는 뭐가 있다? 이 세대생략 가산액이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셨습니다. 자, 사례 한번 볼게요. 과표가 50억이래요. 자녀 2명이 있는데 각각 25억 원씩 상속을 받아요. 그런데 할아버지가 유언으로 손주한테 10억 원을 상속을 했어요. 그러니까 총 10억 원을 상속을 한 게 뭐예요? 세대 생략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50억에서 50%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거 똑같은 게네요. 50% 빼기 4억 6천. 이건 제가 외운 거예요. 그러면 20억 4천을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중에서 그러니까 아버지가 남긴 게 50억이고 유언으로 준 게 10억 원이니까 총 얼마예요? 60억이네요. 60억. 아버지 상속재산은. 그렇죠? 60억에서 손자한테 10억 주고 25억, 25억 이렇게 줬네요. 그래서 총 20억 4천인데 여기서 얘네한테 준 거는 30% 할 필요 없는 거죠. 이거 할 필요 없는 거죠. 요 10억 원만 30% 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비중, 즉 60분의 10, 6분의 1이죠. 요거에 대해서만 30%를 더한다. 곱한다. 당연하겠죠. 요게 했더니 1.02억이래요. 그러면은 20억 4천에 6분의 1에 30% 더하는 1.02억을 더하니까 21.42억을 세금을 내야 된다. 이겁니다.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통째로 세대 생략이 됐으면은 그냥 전체 산출세액에다 30% 업하면 되는데 일부만 손주에게 넘어갔으면 그 해당되는 비중에 대해서만 30% 업한다. 그 얘기네요. 오케이? 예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시험 문제를 내면 여기 요거를 쓱 미성년자라고 바꾸고 요것도 20억이 아니라 한 40억, 30억, 요것도 30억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40%를 곱해야 되겠죠. 아니면 10억은 그냥 두고 미성년자라는 것만 해놔요. 그러면 헷갈리겠죠. 아, 미성년자면 40%? 아니죠. 미성년자도 20억이 넘어야 40%죠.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물어볼 수 있으면 난이도가 좀 올라가겠죠.